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자, 저는 오늘 이제 행복한 가정, 행복한 관계를 위해서 인사의 주제를 이제 함께 나눌 텐데, 그러면 인사 레슨 첫 번째, 가족들과 인사 나누기예요. 자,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여기 문안이라고 하는 우리 성경 본문에 오늘 문안이라고 하는 것을 현대어 성경에는 인사, 다른 성경에도 인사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우리는 자주 본다는 이유로 가족들끼리의 인사를 지나치거나 소홀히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사실 여러분, 이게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걸리는 것도 아닌데 그걸 왜 그렇게 못하고 사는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 가족들이 실천해야 될 인사 레슨 하나를 제안하려고 해요. 도어 그리팅, 문 인사예요. 문 인사. 자, 여러분, 문이라고 하는 것은 가족들이 하루를 출발하는 장소이기도 하고 하루를 마치는 장소이기도 해요. 그렇죠? 자, 그런데 내 가족을 잠깐이나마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행복을 업시켜줄 수 있는 게 뭐냐면 바로 문 앞에서 가족들을 어떻게 맞이하고 보내느냐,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말 한마디의 따뜻한 인사가 줄 행복감은 너무 크다는 거지요. 이런 보고 자료도 있어요. 반가운 문 인사를 마친 가족은 조금 전 문 앞에서 받은 행복의 에너지를 계속 이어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나의 가족이 행복하고 자녀들의 자존감을 높여주기 위해 필요한 시간이에요. 인사 레슨 투, 모든 사람들과 인사 나누기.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지금 인사를 나누는 대상을 보면 남자, 여자, 아시아인, 로마인, 노예, 귀족, 가난한 사람, 부자, 지식인, 무지식인 뭐 다 구분을 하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그냥 누구에게든지 따뜻하게 믿음의 사람들은 인사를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문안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인사는 나를 위한 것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기쁘고 행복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한 거예요. 가족을 위한 거예요. 그 가족을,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존재감을 높여주기 때문에. 그리고 인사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너희가 내 자녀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형제들, 내 자녀를 사랑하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인사는 복음의 문을 여는 단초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또 드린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족들끼리 자주 인사 나누시고 가정이 좀 행복해지고 우리 주일교회가 누가 와도 야, 밝고 인사가 정말 잘하는 서로서로의 좀 따뜻한 말들이 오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